Every day, late at night.
반갑습니다. 정선장입니다. 아, 오늘도 어선출항입니다. 어선출항. 오늘은 뭘 잡으러 가느냐 하면 요즘 문어가 핫하다 해서 문어를 잡으러 갑니다. 문어를. 어, 어디 포인트로 가냐면 집 앞에 나왔습니다. 집 앞에. 오늘도 역시나 집 앞에. 집 앞에서 문어를 열심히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죠. 오늘 채비는 한치대입니다. 한치대. 합사 일 호에 이렇게 왕눈이 네 개 달았습니다. 왕눈이 네 개. 열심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사실은 제가 문어 낚시가 처음입니다. 처음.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일단 열심히 흔들어 보겠습니다. 어떻게 하는 건지 전혀 모르겠습니다. 바닥 들키는 느낌이 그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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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납니다 지금. 어? 어? 뭔가 물은 것 같아. 어? 뭔가 물은 것 같아. 뭔가 물은 것 같아. 뭔가 물은 것 같습니다. 뭔가 물었어. <laughs> 잡았습니다. <laughs> 한 마리 잡았어요. 한 마리. 와, 대박입니다. 와, <laughs> 이런 느낌이구나. 와, 아, 이제 알았어요. 무슨 느낌인지 알았어. <laughs> 와, 이 생각보다 재밌는데? 생각보다 재밌네. 생각보다.
확실히 올해 문어가 풍년이라고 하니까 눈 없는 게 물려주는 것 같아요. 아, 오, 또 물었, 또 물었. 아, 아, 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 아, 아, 빠졌어요. 아, 빠졌어요, 빠졌어. 아, 왔습니다. 또 왔어요, 또 왔어요, 또 왔습니다. 아, 또 왔어요, 또 왔어요. 아, 재밌네. 계속 보니까 재밌네. 아, 재밌네. 아, 굉장히 재밌네. 아, 아, 빠졌다. 아, 아, 다 올라갔는데 빠졌다. 아, 안타깝네, 안타깝네. 와, 이 매력 있는 낚시인데 굉장히 재밌네. 와, 매력 있어, 매력 있어. 아, 매력 있네. 타이라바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. 굉장히 매력이 있어. 아, 지금 두 마리나 더 입질을 받았었는데 지금 빠졌습니다. 빠졌. 개체수는 많이 있는 것 같아. 많이 있는 것 같으니까 열심히 좀 더 해보겠습니다. 아직 제가 문어 낚시가 처음이라서 실력이 부족해. 실력이 많이 한 번도 안 해본 장르라. 자, 들어갑니다. 다시 입수. 뽕돌이, 뽕돌이 지금 돌을 타고 놓는지 덜컹덜컹 이런 느낌이 많이 나요. 바닥을, 바닥을 싹싹 긁고 있습니다. 지금. 오씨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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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개 없는 채비 해먹을 뻔해. 아, 밑걸림이 많이 생기네 생각보다.
이 또 약간의 기술이, 약간의 기술이 필요하고. 어, 자, 한 마리 또 왔습니다. 한 마리 왔어요. 아, 한 마리 왔어요. 어. 굳이 뭐 액션 주고 이런 것도 없는데 그냥 바닥만 살살 긁어도 한 마리씩 물어주는 거야. 아, 또 빠졌네. 어허. 챔질을 안 해서 그렇나? 챔질을 해줘야 되나? 챔질을 안 해서 저런가? 아, 이번에 확실히 챔질을, 챔질을, 아, 세 번이나 해줬습니다. 확실히 세 번의 챔질을 넣었는데, 아, 아, 하나만 겨우 걸칩니다. 오, 씨알 좋네요. 씨알 좋아요. 아, 아, 두 마리째 했습니다. 두 마리째, 두 마리째. 아, 세 마리나 빠지고 두 마리 잡았네. 아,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아이, 재밌네요, 생각보다. 아, 생각보다 재밌어. 아, 매력 있는, 왜 굉장히 매력 있는 낚시. 아, 굉장히 매력 있는 낚시라. 왜 문어 낚시를 다니는지 알 것 같아요. 집 앞에도, 집 바로 앞인데 문어 개체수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. 확실히 걸고 나면 챔질을 한 세 번 정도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큰 액션이나 이런 느낌 없이 그냥 바닥에만 계속 잡고 있는데도 그냥 바로 올라타주는 활성도가, 활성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가만히 한 이십 초, 삼십 초 정도 놔뒀다 한 번씩 들었다 놨다만 해줘도 바닥만, 바닥을 잘 찍어주는 게, 바닥을 잘 찍어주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. 자, 또 넣어보겠습니다.
아, 굉장히 재밌어요. 굉장히 정말로 정말로 재밌어요. 뭐든 뭐든 잘 물어야 재밌어요. 아, 딱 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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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왔어요. 아, 잘하는 기라. 명의 명의. 아, 아, 이번 씨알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와, 굉장히 묵직합니다. 아, 묵직해요. 아, 씨알 좋아요. 아, 씨알 좋아요. 오! <laughs> 씨알 좋아요. 어, 세 마리째입니다. 세 마리째. 아, 굉장히 씨알 좋아요. 아, 마음에 들었어. 마음에 들었어. 아, 이 떼내는 게 억수 어렵네. 어. 자, 세 마리째 잡았어. 세 마리째. 아, 목표는, 오늘 목표는 한 열 마리 정도, 열 마리 정도 잡아보겠습니다. 확실히 고기가 물고 나면 들어올리기 전에 챔질을 해줘야 돼. 챔질을. 그래야 안 빠지네. 챔질을 정확하게 안 하면 고기가 빠져요. 그래도 약간 뭐라 해야지, 문어가 물면 낚싯대 감각 끝이 좀 틀리긴 틀려요. 이 문어들이 지금 탈출을 감행하고 있어요. 지금 다라이에 넣어놨더니 탈출을 감행하고. 아, 아, 또 왔습니다. 또 왔어요. 또 왔어요. 아, 또 왔어요. 아, 네 마리째입니다. 세 마리 빠지고 네 마리째입니다. 아, 와, 이거 더 큽니다. 와, 우와, <laughs> 더 큽니다. 와, 키로 되겠어요. 키로. 키로 정도 되겠어요. 와, 키로 돼. 키로 가까이 되겠어요.
키로 되는 되는.
아, 야, 뱉어내. 야, 뱉어내 주면 안 될까? 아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미안한데, 미안한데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니 너무 무섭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
뒤집어. 그렇지.
아, 겨우 빼냈습니다. 겨우 빼냈습니다. 아, 발판 세네요.
아, 방금 싹 당기는 느낌이 왔는데. 아, 아, 한 마리 왔었는데 빠졌어요. 빠졌어요. 아, 정선장의 짬낚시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는 조금 더 색다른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